자, 모두의 성경 구 강 호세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세 번째 시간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볼 텐데요. 호세아서 이 장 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토대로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어머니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 어머니와 라고 논쟁하라고 했는데 너희 어머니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논쟁하고 논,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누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아내가 아니고 나는, 하나님은 그의 남편, 이스라엘의 남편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러니까 결혼 관계에 있는 이스라엘과 왜 내 아내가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나는 왜 그의 남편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논쟁하라, 논쟁하고 논쟁하라 라고 해서 이 논쟁을 두 번이나 말씀을 하셨는데, 이 논쟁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리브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법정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법정에서 사용하는 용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법정에서 고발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법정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배교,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린 것에 대한 그 사실을 폭로하시는 모습으로 어, 우리가 그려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언약적 관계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은 이 언약 관계가 파괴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언약 관계가 파괴되었으면 우리가 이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언약이 완전히 끝이 나서 더 이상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말하기보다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어졌던 그 언약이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떠난 모습으로 인하여서 잠시 중단, 그들이 죄를 짓는 동안에 잠시 멈춰진 그 관계가 일시 정지된 것과 같은 그런 상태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아내가 아니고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의 남편이 아니니 음란을 제거하고 음행을 제거해야 관계가 회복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삼 절에 보니까 그렇지 않으면 음란을 제거하고 음행을 제하지 않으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벌거벗는다라고 하는 것은 수치를 상징합니다. 우리가 발가벗겨졌을 때 수치스럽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스라엘을 발가벗긴다라고 하는 것은 수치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함으로써 그들이 하나님의 보호를 잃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수치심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나던 날과 같은, 여기서 말하는 나던 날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 관계 안으로 들어오기 이전 상태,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호를 받기 이전에 영적인 결핍이 있었던 그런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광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광야가 어떠한 장소인지 자주 살펴보았습니다. 자, 광야와 마른 땅 우리가 같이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주 성경에서 징벌과 시험의 장소로 광야와 마른 땅이 표현이 되곤 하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물을 통해서 생명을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와 물을 공급하지 아니하셨을 때 그들은 광야에서 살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삼 절에서 하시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멈추지 아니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거벗겨서 심판과 수치에 내던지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하면 그들이 나던 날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받기 이전의 상태처럼 결핍함 가운데로 던져질 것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와 같이 돼서 마른 빵, 마른 땅과 같이 돼서 목말라 죽게 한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끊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경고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한다 라고 그랬어요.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이다. 여기서 음란한 자식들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고 있죠. 계속해서 음란하다는 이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혼으로 비유되는 그런 언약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그 행위 자체를 하나님은 음란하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한 자식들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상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그들은 우상숭배에 빠졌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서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을 하세요. 위에서는 아내라고 표현하기도 하셨고, 여기는 아내라고 표현하셨고, 여기 아래서는 자식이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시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그 죄악을 다각도로 보여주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뿐만 아니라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봤을 때 여전히 그들은 우상숭배와 죄악을 범하고 있음을 드러내기 위한 의도적으로 사용한 어떤 문학적 기법이에요. 아내로서의 불선, 불성실함, 불신실함을 고발하면서도 자녀로, 자녀로 표현되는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무책임함, 영적 타락을 계속해서 어, 지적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긍휼을 걷어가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그런 죄악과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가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예요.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훈육하시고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구속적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국은 이 그들을 구속하시고 그들을 다시 자녀로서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공의를 베푸시는 모습들이 여기 이 절, 삼 절, 사 절에서 우리가 깨닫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제 우리가 오 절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요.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했다라고 말하죠. 어머니와 임신했던 자는 같은 대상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음행과 부끄러운 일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상숭배를 말하는 거예요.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자, 이스라엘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따라가겠다. 그들이, 여기서 말하는 건 우상들이죠. 우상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삼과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고 약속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 여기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은 이방신들이죠. 그리고 우상들이죠. 그러니까 우상 숭배를 계속 다양한 표현으로 이스라엘의 영적 배교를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신들을 의지하면서 그들에게서 물질적인 축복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자, 떡과 물과 양털과 삼과 기름과 술은요, 기본적인 생계와 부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어떤 생존과 풍요를 하나님이 아닌 이방 신들에게서 얻을 수 있다고 믿었고, 그러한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방 신들을 따라서 우상을 숭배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설명을 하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이방신이라고 했는데요. 특별히 여기서는 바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당시에 이 바알은 농경 사회에서 풍요와 비를 주는 신으로 여겨졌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 농경 사회에서 자신들에게 필요한 비와 또 풍요를 주는 바알을 숭배함으로써 바알에게서 필요했던 떡과 물과 양털과 삼과 기름과 술로 비유되는 기본적인 생계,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것들과 부를 받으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육 절에 되니까 그러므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하고 바알 신에게 자신들의 마음을 빼앗겼으므로 내가, 하나님이죠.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는다. 담을 쌓아 그로 길을 찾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셨어요. 가시 울타리로 길을 막는다라고 하는 이 말은 더 이상 우상 숭배의 길을, 우상 숭배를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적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어, 가시 울타리, 가시를 특별히 기록하셨던 것은 어, 그들에게 고난을 주심으로써 고난을 통해서 그들이 우상 숭배로 가는 길을 막으시겠다는 얘기예요. 그냥 막으시는 것이 아니라 이 가시로. 자, 이 중, 징계의 목적 자체가 뭐예요? 결국은 여기서 하나님의 이 의지를 통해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고 그 길을 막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지는 뭐예요? 결국은 그들이 우상 숭배를 멈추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복을 기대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하고 그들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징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그들로 하여금 우상 숭배를 멈추고 그들을 회복시키셔서 다시 하나님의 아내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한 삶과 그들의 신분을 회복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가 바로 징계를 통하여 나타낸다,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칠 절을 봐볼까요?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에서 얘기했던 여기서 말하는 사랑하는 자, 바알신을 따라갈지라도 결국은 도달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들을 찾을지라도 바, 바알을 찾아도 만나지 못한대요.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그 끝에 가게 되면 내가 본 남편, 이스라엘도 알고 있었죠. 본 남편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다. 그러니까 하나, 본 남편이었던 하나님과 보냈을 그때가 우상 숭배하며 고난당하고 고통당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나았구나라고 이제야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방신들, 바알, 이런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신들은 결국은 이스라엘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그들은 죽은 신이기 때문에, 엄연한 의미에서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에게서 도움을 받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절망에 빠지고 자기들이 사랑한다라고 표현했던 그러한 우상들에게 더 이상 의지할 수 없고 도움을 받을 수 없게 되었을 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 본남편이었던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회개하게 되는 거죠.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의 그 징계의 목적, 왜 그들을 징계하심으로써 결국은 하나님께서 회복하게 하시려는, 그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자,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죠. 아버지의 둘째 아들이 모든 재산을 가지고, 자기에게 주어진 재산을 가지고 떠났어요. 그리고 나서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돼지 쥐엄 열매를 먹었을 때 했던 그 말이 뭐예요? 여기 지금 이 호세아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내가 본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습니다. 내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리니 아버지 집에서 있었던 것이, 그리고 아버지 집에 있는 종들이 지금 나의 상황들보다 훨씬 더 좋아 보이니 다시 내가 집으로 돌아가겠다라고 결심하는 모습과 굉장히 비슷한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 것이죠. 자, 팔 절을 보게 되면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자, 이거 하나님의 말이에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 아까 우리가 물과 기름과 어떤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바알 신에게서 공급받으려 했던 이스라엘의 어, 그러한 어리석은 고백들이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줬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들이 바알을, 이제 바알이 직접적으로 나오죠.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우상을 숭배하면서 그들이 갖다 바쳤던 헌금, 헌물, 어떤 모든 재물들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다. 내가 준 것을 가지고 너는 우상을 숭배하는 데 썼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가 알지 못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직접 공급하셨습니다. 너는 알아야 된다. 깨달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든 복은 바알에게서부터 온 것이 아니고 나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에게서부터 왔다라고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무지한 백성이었는가, 하나님을 아는 데 있어서 얼마나 무지했는가로 영적 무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구 절을 보니까 또 다시 그러므로라고 나오죠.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들을 그들이 이제 우상을 숭배하는 데 쓰니까 하나님께 다시 찾아오시겠다는 얘기예요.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그러니까 맛이 써져서 익어가는 시기에 도로 찾으며, 다시 도로 찾으며가 두 번 나왔죠. 또 내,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아까 나왔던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그들은 자기들이 바알에게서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내, 내 곡식이라고 하죠. 그렇죠? 내 새 포도주라고 하죠. 내 양털이라고 하죠. 내 삼이라고 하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표현하고 나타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생계와 번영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망각을 하고 바알에게 감사와 사랑을 표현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주셨던 것들을 다시 찾아가시고 걷어가신다는 얘기예요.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의 모든 생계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셨던 것들을 철회하겠다. 그래서 결국은 아까 말했던 수치의 자리로 벌거벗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보면 나와요. 십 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 누구예요? 바알이죠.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이제 이스라엘의 그 민낯, 이스라엘의 이 민낯을 바알 앞에 그대로 내가 드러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말하는 거죠. 자, 이스라엘이 의지했던 바알이나 다른 그런 이방 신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셔서 그들을 심판할 권리도, 심판할 권한도, 심판할 능력도, 그리고 그들의 죄를 사하실 능력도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헤르만 바빙크는 자신의 개혁 교의학에서 하나님의 손에서 구해낼 수 있는 이는 아무도 없다라는 이러한 선언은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십일 절에 넘어가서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라고 그랬어요. 자, 이스라엘은 바알 숭배와 함께 여호와께 드렸던 제사와 절기도 형식적으로 자, 이러한 모든 어, 모이는 모든 그런 대회나 어떤 예배나 제사나 이런 것들을 형식적으로 모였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냥 형, 의식이었어요. 중심은 마음은 없고 의식, 형식만 남아있는 이러한 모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폐하겠다. 그들의 중심을 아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들이 예배의 형태를 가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거죠. 이거 이사야 일 장에서도 말, 말, 말씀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그들이 아무리 잘 준비하고 하나님께 드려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그거는 예배가 아니라는 거죠. 예배는 드리는 자의 입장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받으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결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폐하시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중단이 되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는 어떠한 공동체냐면 신앙 공동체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신앙 공동체의 신앙의 중심이 되는 예배의 형식을 폐하시면 이들의 공동체가 무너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알을 섬기는 종교적 타락에 빠졌기 때문에 영적 생활을 하나님께서 폐하, 폐해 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이 절에 보니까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에 이야기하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다. 아까 그 바알을 말하고 있죠. 바알과 이방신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서 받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들이 받았던 축복 그리고 많은 풍요 이런 것들을 바알과 이방 신들에게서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너가 바알과 이사, 이방 신들에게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내가 사라지게 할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들짐승들이 먹게 한대요. 여기 말하면 들짐승들에게 먹게 한다. 그러니까 농업 경제가, 이들의 농경사회가 무너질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생산물들을 만들어내지 못하죠. 그리고 어, 풍요와 번영을 빼앗기게 됩니다. 왜요? 들짐승들이 와서 실제로 그것들을 먹어버리고 다 무너뜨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 십삼 절을 보니까요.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갖 것들로 꾸미고 그 사랑하는 자 바알신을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향을 살라 향을 태워서 바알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바알을 섬긴 그 날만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주겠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어, 귀고리와 패물과 이런 것들로 장식하는 것은 외적인 화려함, 이것들을 통해서 바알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려고 노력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음란을 상징하고 바알을 떠나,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을 섬기기 위해서 스스로 단장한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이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한 모습이고요. 또 그 다음에 그의 행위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죠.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바알을 섬긴 만큼 어, 벌을 주리라. 결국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난 장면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고 지극히 정상적인 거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장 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쭉 살펴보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예고된 그런 말씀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다음 절 십사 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이 호세아서를 어떻게 풀어가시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다음 강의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